네, 안녕하세요. 김동물입니다. 오늘 고프로를 들고 왔는데 메모리를 빼먹어서 아이폰으로 찍고 있습니다. 아이폰으로. 일단 벚꽃이 폈나 안 폈나 약간 염탐하러 뛰러 나왔는데 엄청 폈습니다. 밖에 보여드리면 아휴, 영상 엄청 흔들리죠? 죄송합니다. 고프로가 아니라서. 근데 하여튼 사람도 많고 꽃도 많습니다. 오늘은 한 1시간 정도 조깅하고 들어갈 예정이고요. 와, 이거 셀카 모드로 찍으니까 어깨가 빠질 것 같다. 영상 짧게 짧게 찍겠습니다. 오늘 신발은 베넥 3 신었습니다. 호, 날씨 좋다. 런닝의 계절입니다. 런닝의 계절. 그럼 마저 달려보겠습니다. 네. 오늘은 강직이 좀 일찍 오네요. 오른발 강직이. 지금 한 25분 정도 뛰었는데 오른발 강직이 와서 걷고 있습니다. 이거 뛰어봐야 계속 무리만 가고 강직이 오면 멈춰서 쉬어주면서 천천히 가겠습니다. 페이스는 그렇게 빠르지 않았거든요. 한 5분 45초 페이스. 그래서 그 정도만 돼도 이제 강직이 슬슬 올라오기 때문에. 꽃이 진짜 많이 폈네. 야, 꽃 보는 맛이 있네. 꽃 보는 맛이. 여기 보면 다 꽃입니다. 다 꽃. 뒤에 보일라나? 이 길이 다 꽃입니다. 선글라스는 햇빛이 이렇게 정면으로 쬐 것 같아서 챙겨왔습니다. 오랜만에 쓰네. 웃기게 생겼네. 예, 웃기게 생겨도 어쩔 수 없죠. 일단 강직 침을 맞아야 되나? 지금 요즘 생각하고 있는 게 약간 편마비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편마비 치료 침을 한번 맞아볼까 생각 중입니다. 정형외과에 가면 큰 이상을 못 찾아요. 이유는 정형외과 기준으로는 걷는데, 그러니까 일상생활 하는데 지장이 없으면 병이라고 판단하지 않습니다. 뭐 저도 그게 맞는 것 같아요. 러닝 할 때만 강직이 오니까, 걸을 때는 문제가 없는데 러닝 할 때만 강직이 오는 거라, 이런 부분은 또 허준 의원님께 찾아가면 좀 어떻게 해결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그쪽으로 찾아가 볼까 합니다.
약간 뭐냐, 저팔계 같냐. 하여튼 일단 뛰기 너무 좋고요. 이 긴팔도 너무 덥습니다. 반팔 반바지의 날이에요. 그래서 목요일에 뛸 때는 짧은 하프 타이즈랑 반팔을 챙겨갈까 합니다. 근데 이제 바람막이 요거 챙기긴 할 건데 아마 벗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럼 마저 또 이제 발이 괜찮아졌으니까 뛰어보겠습니다. 가보자. 흔들린다. 흔들린 점 죄송합니다. 안전! 안전!